긴장해서 친해져야 돼요. 마음의 문을 여는 게, 뭐 왜 이렇게 갑자기 가까워졌지? 오나? 오나, 오나, 오나. 보듬TV의 반려견 훈련사 강형욱이고요. 이 친구 이름은 돌체라고 합니다. 4살 정도 추정을 하고요. 이 센터에 온 지는 2개월 정도 됐다고 합니다. 근데 색깔이 너무 이쁘다. 쿠키앤크림 같은, 거기에다가 시나몬 이렇게 <laughs> 뿌려놓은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이쁩니다. 돌체. 긴장을 많이 하면 식욕, 또 성욕, 또 배설욕, 이 세 가지가 급격히 떨어지거든요. 지금 보시면 긴장해서 약간 두리번 두리번도 하고, 또 제가 살짝만 움직여도 귀를 이렇게 사방으로 움직일 정도로 예민하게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. 이런 친구는 다가가서 막 만지려고 하면은 싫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 아이 몰라, 그럼 날 책임지던지 라고 하는 친구들이거든요. 이 친구는 앉아 있으면 아마 계속 저를 피하려고 하는 게 많을 것 같아서 우선 일어날 거고요. 먼저 뭐 따라가 보죠. 이런 친구들은 정면, 오케이. 이 친구가 이렇게 앉은 건 다가오지 말아주세요 라는 뜻이 이렇게 크게 내표되어 있거든요. 아주 조심스럽게 접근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조심스럽게요. 그래서 이렇게 구석에 이제 들어가면 우리가 아, 왜 그러니? 라고 하면서 우리가 자세를 낮춰준다고, 우리가 눈높이를 맞추면 좋은 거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건 사람한테 하는 말이에요. 눈높이가 맞아지면은 강아지들은, 개들은 약간 놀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다가가는 것보다는 허리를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살짝 숙이면서 당깁니다. 지금처럼요. 당겼어? 당겼어요. 자, 다시. 싫다고, 오고 싶지 않다고 하잖아요. 줄 보면 텐션이 느껴지죠? 오, 얼굴 표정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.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. 텐션은 유지한 상태에서 더 당기지도 풀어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제가 앉으니까 살짝 자리를 다시 잡는 것처럼 뒷다리를 취했거든요. 긴장한 상태, 그리고 또 상대가 좀 강할 거라고 생각을 하면 나도 모르게 그 상대의 행동을 따라합니다. 제가 어떻게 했어요? 앉았으니까 저도 앉았고. 예민한 친구들한테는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아를 증명하기보다는 안전하게 다가갈게, 와. 그런데 나는 하나도 두려움이 없어. 이거를 동시에 잘 보여줘야 돼요. 우리 가끔씩 유기됐던 이런 친구들을 보면 마음이 좀 울렁거리면서 슬프잖아요. 근데 지금 이 친구한테 슬픔을 보여주면 안 돼요.
그리고 안타까움을 보여주면 안 돼요. 안타까움을 보여주는 순간 이 친구는 신뢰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. 그 다음에 저는 이쪽으로 다가갈 거예요. 이렇게 한 뒤에 이때에도 정면으로 가기보다는 뒤로 갑니다. 뒤로 갈 때 줄은 느슨한 게 좋아요. 한숨을 쉬는 이유는 얘는 긴장돼 있을 거 아니에요? 근데 이 한숨을 쉬면 너 불편하지, 너 불안하지. 근데 나는 뭐 별로 안 불편한데. 이게 리더십이에요. <laughs> 조금 더 자유롭고 조금 더 편안하면 대장이라는 소리거든요. 이 친구한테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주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의연하게 한 발짝 갔네요. 줄이 요만큼 남았어요. 천천히 갈 거고요. 이 친구를 살짝 보니까 뭐야, 왜 그래, 왜 그래, 이런 느낌이에요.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저는 끌고 가는 것처럼 다시 자세를 취하고 갑니다. 이때는 이 친구를 의식하지 않는 것처럼 다시 몸으로 당기는 것처럼 당기고 괜찮아요. 다시 당겨도 괜찮아요. 네. 네, 괜찮아요. 그렇지. 반복. 전 똑같이 저쪽으로 갈 거고요. 아마 이 친구는 구석에 가지 않을까 싶어요. 똑같이 밉니다. 이 친구가 저를 보고 정면으로 했다면 잠깐만 잠깐만이라는 뜻이니까 안 걷는 게 좋죠. 그리고 창밖을 봐요. 뭐 같이 보죠 뭐. 그리고 저 친구의 태도, 하품도 하고 그죠? 눈도 깜빡거리고 표정이 좀 달라요. 불안해하는 행동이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어요. 이유가 있어요. 이 친구는 아주 조금의 리더십은 필요한 것 같아요. 여기서 리더십은 강한 리더십이 아니에요. 확신이 있는 리더십이에요. 그래서 좀 경험이 있는 보호자님이 키우셔야 될 것 같아요. 천천히 천천히 다가가질 수 있는 분이 이 친구를 만나면 어떨까 해요. 조금 옆집이 그래도 좀 멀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. 그리고 가족이 많아도 좋을 것 같아요.
혹시 다견가정은 어떨까요?
다견가정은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딱 보면 정착을 한 번도 못 해본 개 같아요. 한 주인이 있었고 그 주인한테 내가 뿌리를 내려봤어. 그런데 어떤 일로 인해서 그 주인 또는 그 우리 가족하고 헤어지게 된 거예요. 그러면 누구를 믿는 기억이 있어요. 또 믿을 수 있어. 그래서 또 다른 새로운 주인을 만나도 그 믿음이 있으니까 뿌리를 잘 내려요. 근데 어떤 애들은 한 번도 그 주인이 있어 본 적이 없는 거예요. 첫 번째 주인이 없어 본 애들은 정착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그리고 깐깐하게만 하면은 그게 자기를 보호하는 줄 알아. 이 친구가 그렇지 않을까 싶어서 초기의 정착 과정에 약간 더딘 또는 어설픈 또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. 첫사랑을 12살에서 15살에 시작했으면 좋은데 4살이잖아요. 첫사랑을 한 45에 하려고 하니까 좀 어설프잖아. 근데 첫사랑 기억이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<laughs> 보호자님이라도 경험이 많았으면 좋겠어. <laughs> 보호자님도 강아지 처음 키워보고 보호자님도 <laughs> 첫사랑이면 곤란해. 이거 큰일 난다. 이거 <laughs> 자, 견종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치아와는 무조건 들어갔을 것 같고요. 주둥이도 짧고 머리도 애플 헤드 비슷하고 딱 저 귀 모양이 치아와하고 비슷합니다. 조금 더 활발하고 조금 더 활기차고 조금 더 밝게 살았으면 좋겠는 마음에 보더콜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보더콜리 중에 이런 털 색깔이 있거든요. 그래서 치콜이라고 해요. 치콜. 돌체의 견종은 치콜입니다. 치콜. 세상에 한 견종밖에 없습니다. 자, 바다가 혈통서 만들어 드려요? 제가 만들어 줄게요. 한번 <laughs> 이렇게 주고. 많은 분들이 이 리더십이라고 하면 조금 마초적인 걸 생각을 하는데 딱 이게 리더십이거든요. 어디가 리더십이었어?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 여유 있고 조금은 확신에 찬 그 줄 핸들링과 몸짓, 요것이 이 친구들한테, 이 친구 특히나 돌체한테는 너무 중요했던 것 같고, 훈련이라기보다는 친해져야 돼요. 마음의 문을 여는 게 이 친구의 교육의 80% 정도는 차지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왜 이렇게 갑자기 가까워졌지? <laughs> 이렇게 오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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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문만 열리면, 마음의 문이 이렇게 열리면 나머지는 너무 쉽게 교육이 될 거예요. 이런 친구들의 특징이에요. 이런 친구들은 만약에 만진다면 팔꿈치로 만지면서 팔꿈치로. <laughs> 우리 이제 이 친구가 좋은 보호자님 만나서 더딜 순 있지만 결국 한 가정의 한 마리의 반려견으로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돌체야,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<laughs> 집에 가자, 돌체야. 돌체야, 집에 가자.